<laughs> 어떻게 아직 앵콜 외치실 때가 안 되신 걸 알고 제가 요번까지는 어쩔 수 없이 요대로 가야 돼요. <laughs> 요거 끝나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? 좀 더 크게 어떻게 해요? <laughs> 요 정도로 외쳐주시면 제가 못 이기는 척 앵콜 띄워드릴 거예요. 아셨죠? 감사합니다. 제가 형식적으로 일단 방송이기 때문에 마지막 곡으로 준비한 곡은 신나는 곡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따르릉이라는 곡 준비했는데요. 감사합니다. 이 노래는 여러분들 같이 호흡을 조금 맞춰주시면 좀 더 신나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예전에 제 공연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연습 한번 해보고 바로 마지막 곡으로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부분! 네가 먼저 만나자 놓고 내 탓을 하지 마! 좋아요. 어이! 해주시면 됩니다. 가볼게요. 네가 먼저 만나자 놓고 내 탓을 하지 마! 네가 나쁜 남자 내 탓을 하지 마! 너무 좋고요. 하나 더! 따르릉 따르릉. <laughs> 스트레스 풀리지? <laughs> 여러분들 이렇게 공연장에서 스트레스 마음껏 소리 지르시면서 푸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여성분들은 내가 네 누나야 또는 내가 네 언니야 라고 외쳐주시고 우리 남성분들은 내가 네 오빠야 라고 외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한번 가볼게요. 따르릉 따르릉. 이 정도만 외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면서 마지막 곡 따르릉이라는 곡 띄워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홍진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